삼백육십오 일 내내 콧물과 장기침을 달고 사는 우리 아이들, 언젠가는 낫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죠? 애들은 원래 그렇다고요. 잠시만 영상에 집중해주세요. 잘못된 상식 고쳐드릴게요. 콧물은 콧구멍에서 흘러나오는 액체로 코의 점액이 다량으로 흘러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코의 점막이 꽃가루, 먼지 등에 의해 자극을 받거나 할 때 점액을 다량으로 분출하며 먼지나 세균을 포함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눈물과는 달리 매우 더럽게 여겨집니다. 눈과 코가 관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눈물을 흘릴 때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지만 감기에 걸렸을 때 주로 나옵니다. 또는 멀쩡한 사람이 매운 걸 먹어도 콧물이 나오기도 하죠. 콧물이 흐를 경우 지속적으로 풀어야 하고 풀지 못할 경우 코를 들이마실 수 있어서 비염 환자나 감기 환자의 경우 위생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이 지속적인 행동이 중요한 일정 혹은 집중력을 요하는 활동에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특히 아기나 어린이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코는 눈뿐만 아니라 귀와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스스로 코를 잘 풀지 못하는 아기나 어린이들의 경우 감기에 걸렸을 때 누워있다가 오염된 콧물이 귀 쪽으로 흘러들어가 중이염에 걸리는 경우도 있으며 심한 경우 말을 배우기 전에 중이염에 걸린 아이는 청각의 문제로 인해 말을 명확히 하지 못하게 되는 언어장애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아이들 비염을 방치하면 코로 호흡하는 대신 입으로 호흡하면서 예쁜 얼굴이 점점 길어지고 입이 돌출되는 등 얼굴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게다가 치매와 결막염, 천식 등의 위험성이 높아져요. 뜨겁거나 매운 국물, 찜 요리 등을 먹을 때 일시적으로 콧물이 나는 경우가 많지만 매번 불편할 정도로 많은 양의 콧물이 발생한다면 혈관 운동성 비염일 수 있어요. 혈관 운동성 비염은 꽃가루, 털진드기 등이 원인인 알레르기성 비염과 달리 외부 자극에 의해 생기는 비알레르기성 질환입니다. 코가 막히고 콧물이 흐르는 등 알레르기성 비염과 주된 증상은 비슷하지만 간지러움이나 재채기는 심하지 않아요. 증상 예방 완화를 위해서는 원인이 되는 외부 자극을 최소화해야 하지만 증상이 심하다면 약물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그러나 보통 처방받은 비염약은 너무 독해서 건강에 좋지 않은 경우가 많고 잠시라도 약 먹기를 소홀히 하면 비염이 바로 돌아옵니다. 비염은 평소 식습관 관리가 정말 중요하며 약은 끊지 않고 계속 먹어야 하죠. 하지만 독한 약 때문에 먹다 안 먹다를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른 아이 모두 먹기 편해하고 심지어 맛있어서 꾸준히 먹을 수 있는 비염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 섭취가 정말 필요한데요. 최근 비염 개선 성분 중 효과가 입증된 것은 구아바잎 추출물이에요. 구아바잎 추출물은 항알레르기성 비염, 항아토피성 피부염, 항만성 천식 효과 특허도 있고 세계적으로 입증된 원료예요. 우리 가족을 비염으로부터 지켜주는 좋은 것들 드시고 비염 극복해봐요. 효과 좋은 제품을 댓글 링크에 소개해드릴게요.